안녕 얘들아, 재우쌤이야. 이번에는 국어 문학 교재를 리뷰할게. 국어 문학 교재를 다섯 가지로 분류해볼게. 어디서 공식적으로 기준을 정해준 건 아니고 교재에 쓰여있는 거랑 컨텐츠를 바탕으로 나눈 거야. 기본서는 컨텐츠 내용에 따라서 국어 기본서랑 문학 기본서로 나눌 수 있어. 또 기본서는 전개 방식에 따라서 입문서랑 적용서로 나눌 수 있지. 참고로 이 기본서는 중학교 이, 삼 학년 혹은 늦어도 고일까지는 끝낼 것을 권해. 고이 때 기본서랑 기출문제집 둘 다 공부하면 다른 과목 공부할 시간이 많이 줄어들거든. 입문서는 주로 개념 위주로 설명과 문제를 구성한 책들이고, 적용서는 작품 중심으로 개념을 적용하는 책들이야. 입문서부터 단계별로 교재를 소개할게. 입문서에는 총 네 개의 교재를 넣었어. 보면 알겠지만 주로 국어 기본서들이 여기에 속해. 유일하게 문학 기본서로 떠먹는 국어 문학이 있는데 그 어떤 교재보다 독학으로 입문하기 좋은 교재야. 떠먹는 국어 시리즈는 문법, 독서, 문학 등 다양하게 있고 모두 추천하는 교재야. 노베이스도 이미지, 도식 등을 통해 쉬운 접근이 가능해. 하지만 노베이스일 때 교재만 보고 방향을 잡는 게 쉽지는 않을 거야. 그럴 때 이비에스 강의랑 같이 진행하면 비용도 적게 들고 공부하기도 수월하지. 윤혜정쌤의 나비효과 시리즈를 적극 추천해. 입문편, 개념의 나비효과, 미니과제, 패턴의 나비효과 등이 있어. 쉬운 설명만이 아니라 공부하는 습관을 잡아주는 좋은 강의야. 패턴의 나비효과는 적용서로 구분해뒀는데 접근 방식과 생각의 흐름을 잡아줘. 신사고 국어 기본서로 첫 오감도 시리즈랑 국어의 기술 시리즈가 있어. 둘 중에서 뭘 사야 하냐는 질문을 많이 하는데 첫 오감도 시리즈는 교과 지식을 담은 책이야. 내신 시험에서는 개념을 물어보는 경우가 많잖아. 여기에 알맞는 교재가 첫 오감도야. 물론 수능 기출문제도 당연히 다루고 있으니까 수능 준비에도 도움이 되겠지. 국어의 기술 시리즈는 국어에 접근하는 수능적 사고를 길러주는 책이야. 개념 설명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개념을 적용하는 걸 기초부터 알려주는 교재야. 독해기호를 활용하여 올바른 독해 실력을 길러주는 책이지. 물론 기출문제에 직접 적용해서 확신 있는 문제풀이까지 연결이 돼. 유튜브 국어의 기술을 검색하면 저자와 소통할 수 있으니 참고하고. 자, 그럼 이제 적용서를 한번 볼까? 적용서 중 가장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교재를 찾는다면 룩 국어 문학을 추천해. 개념서라고 표지에 쓰여 있어서 개념 설명이 많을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더라고. 떠먹는 국어 문학처럼 이미지와 도식을 활용해서 보기 편해. 정보가 많은 것보다는 머릿속에 오래 남게 하는 구성이 적용서를 처음 공부할 땐 좋을 거야. 그 부분에서 이만한 교재를 찾기가 힘들지. 내가 바로 노베다 생각하는 학생은 떠먹는 국어 문학이랑 룩 국어 문학으로 시작해봐. 입문서건 적용서건 그런 건 모르겠고 딱 한 권만 추천해달라는 학생이 있다면 백인의 지혜 문학을 추천할 거야. 개념 설명에서부터 적용까지 최대한 밸런스를 잡은 교재거든. 개념 설명, 기출문제 풀이, 노하우 전수까지 다 들어있어. 시간이 부족한 고등학생이라면 기출문제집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 교재만이라도 꼭 정복하도록 하자. 더 개념 블랙라벨 문학은 작품별로 개념을 적용하며 체화하기 좋은 교재야. 오엑스 문제로 내가 아는 개념이 작품에 잘 적용되는지 확인할 수 있거든. 오지선다 문제로 넘어갔더니 오히려 헷갈리기만 할 뿐 정리가 잘 안 되는 학생에게 추천해. 정리할 때 사용하고 나중에 내신 시험에 책에 수록되어 있는 작품이 출제될 때 다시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 홀수국어 베이직도 오엑스 문제와 빈칸 채우기로 개념 이해 정도로 확인할 수 있고 워낙 구성이 탄탄해서 인정받는 교재인데 저자의 사정으로 추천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 단기 특강은 백삼십삼 페이지의 얇은 적용서야. 그런데 개념 카테고리가 잘 형성된 교재라서 예복습으로 활용하기가 좋아. 처음 노베로 입문하는 학생도 내가 배울 게 무엇이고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 윤곽을 잡아야 공부하는 맛이 나거든. 처음부터 입문서를 사서 보면 난 누구고 도대체 뭘 하는 건지 회의감이 들거든. 단기 특강 같은 얇은 교재를 하나 사서 너무 깊게 생각하지는 말고 쭉 풀어본 다음에 아, 이런 걸 배우고 풀어야 하는구나 윤곽을 잡고 나서 입문서로 들어가는 게 동기부여가 될 거야. 그 뒤 입문서랑 적용서를 거쳐 실력을 쌓은 다음에 단기 특강을 다시 보면 내 실력이 얼만큼 늘었는지 알 수 있어. 오감도 문학편은 개념 적용서에 가까운 교재야. 하지만 첫 오감도 시리즈가 기본서에 가깝고 오감도 문학편은 개념 설명보다는 예상 문제 풀이 위주로 구성되어 있어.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부록으로 있는 문학 개념 사전으로 개념어 체크하고 코칭 멘트를 통해 문제에 접근하는 사고방식을 익히도록 하자. 고전시가 해설서를 따로 모아봤어. 그런데 조금 다른 이야기를 좀 하자면 고전시가 오답률보다 소설 오답률이 더 높거든? 통계치를 보고 말하는 건 아니라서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산문 독해부터 좀 신경 쓰도록 하자. 어쨌든 고전시가 관련 교재를 알아보자. 만화로 읽는 수능 고전시가는 말 그대로 고전시가 스토리를 만화로 풀어뒀어. 그 당시 사고방식이 지금과 다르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이해 안 되는 내용이 많거든. 그럴 때 이 만화를 보면 훨씬 쉽게 스토리를 이해할 수 있지. 중학생이라면 이 만화를 보면서 고전시가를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 고전을 면하다는 고전시가 공부법이랑 작품 해설이 같이 담겨 있어. 약 구십이 개의 작품이 오엑스 문제와 함께 수록되었지. 저자의 사정으로 홀수국어 시리즈는 권하기 좀 어렵지만 고전을 면하다는 그럼에도 추천하고 싶어. 고전시가를 해석하는 방법과 도구를 담아뒀거든. 대신 디자인이 조금 단조로워서 기본서로 개념을 어느 정도 숙지하고 접근하는 게 좋을 거야. 고전시가의 모든 것은 무려 이백육십일 개의 고전시가 작품 분석을 수록했어. 내신 대비할 때 이 교재가 있다면 참으로 든든하지. 문학 갈래별로 모든 것 시리즈가 있으니 고등학교 입문할 때 세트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 작품마다 빈칸 채우기 문제로 개념 이해 정도를 파악하는 구성이야. 교과서, 이비에스 연계, 기출 작품을 모조리 넣어놨으니 내신 기간에 관련 작품을 찾아보도록 하자. 고전시가의 모든 것과 유사한 교재로 해법 문학 세트가 있어. 고전시가 편만 세 개 문학을 포함해서 총 이백이십육 개의 작품을 수록했어. 고전시가의 모든 것과 다른 점은 문제 구성이야. 작품 해설 우측에 기출 및 빈출 문제를 넣어놨는데 빈칸 채우기 형식의 문제가 아니라 오지선다 문제가 다수 포함되어 있어.
아하.
국어 문학 기출문제집이 정말 다양하게 진화했어. 예전에는 기출문제집 해설에 정오답 이유만 잘 나와 있어도 좋은 교재였는데 요즘은 기본서도 기출문제를 수록하잖아. 그만큼 기출문제집도 다양한 컨셉으로 출간되고 있어. 문학 개념어의 끝은 수능을 기준으로 개념어 적용을 확인하기 좋은 교재야. 개념어라는 게 수치로 나타낼 수 없잖아. 단호한 어조는 어디까지가 단호한 걸까? 감정의 절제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런 모호한 단어가 실제 수능 기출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개념어별로 모여 있어. 기본서로 공부하고 기출 문제집으로 넘어가기 전에 한 번쯤 정리하면 좋겠지. 만일 개념어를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문학 개념어와 논리적 해석이란 교재를 사서 보는 걸 추천해. 매산문은 공부법이랑 자세한 해설로 유명한 교재야. 특히 분석 쌤 강의가 문제 우측에 있거든. 문제 풀다 안 풀리면 습관처럼 해설지부터 찾는 학생은 이 교재를 통해 그 습관을 없앴으면 좋겠어. 분석쌤 강의로 힌트를 얻고 최대한 정답이라 생각하는 선지를 골라보자. 고민이 곧 실력이 되니까. 기출의 고백 K는 매산문처럼 자세한 해설이 들어있고 디자인도 좋은 편이야. 첨삭 폰트나 친근한 문체까지 신경 쓴 교재야. 아무리 좋은 교재도 눈이 가야 공부하잖아. 비문학 독서 때도 이야기했지만 자기 점검표도 장점이야. 풀이 시간 체크 및 등급 컷을 제공하거든. 어차피 다 맞으면 일 등급, 하나 틀리면 이 등급인 경우가 많지만 그래도 매일 정해진 분량을 풀고 등급을 확인하는 건 동기부여 차원에서 좋은 구성이야. 메가스터디 수능 기출 분석서는 빅데이터의 후속작이야. 웬만한 기출 문제집은 다 분석하고 만든 교재 다. 매삼 시리즈가 칠 일째마다 복습하는 것처럼 메가스터디 수능 기출 분석서도 주 육 일째마다 주간 취약점 체크를 넣어뒀어. 선지 선택률, 지문 근거, 잘못된 사고 등 학생에게 필요한 정보는 해설에 모두 넣어뒀어. 오히려 정보가 너무 많다 보니까 기본서를 어설프게 공부한 학생은 교재를 제대로 활용하기 어려울 수 있어. 반드시 교재 맨 앞에 나와 있는 진짜 기출학습이란 무엇일까란 부분을 읽고 공부하도록 하자. 자이스토리 문학 시리즈는 난이도별로 시리즈를 나눠뒀어. 기본, 실전, 고난도, 일 등급 문학 이렇게 세 가지야. 기본, 실전은 독해 공식이란 독해 노하우와 기출문제 위주로 구성하였고, 고난도 일 등급은 경찰대 사관학교 기출이랑 수능 모평, 변형 문제로 채워져 있어. 고난도 일 등급은 예상 문제집이라고 봐도 무방하지. 마더텅 문학은 고일 학평, 고이 학평, 고삼 수능 모평을 다루고 있어. 자이스토리가 고난도 외부 기출과 변형 문제를 추가하는 반면 마더텅은 수능 기출 내에서 최대한 많은 문제를 담은 교재야. 마더텅이 이천팔 학년도 모평부터 기출을 다루고 있는데 피램이 이천팔 학년도 구월 모평부터 다루고 있고 마닳이 이천구 학년도부터 다루고 있거든. 이 외의 기출문제집은 이것보다 좀 더 최근 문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마더텅이 가장 많은 기출을 분석한 교재라고 볼 수 있지. 피램 문학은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기출문제집이야. 표지에 일관된 생각의 힘이라고 쓰여 있는데 정말 중요한 말이야. 단순히 문제를 풀고 해설을 읽으면 무엇이 일관된 생각이고 무엇이 예외인지 알 수가 없거든. 뼈대가 안 잡히면 지식은 더 빠른 속도로 머리에서 사라져. 피램 문학은 단계별로 무엇을 준비해야 하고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알려줘. 대표 저자가 공부를 못 해본 경험이 있다 보니까 초보자에게 진짜 필요한 걸 아는 거지. 문제를 아무리 풀어도 머릿속에 쌓이지 않는 학생은 피램 국어를 추천해. 마르고 닳도록 일명 마닳은 완벽한 해설을 추구하는 교재야. 기출 문제집을 풀고 해설지를 봐도 오히려 개운하지 않고 답답했던 경험이 있을 거야. 혹은 이 설명이 여기에만 통하는 건지 다른 것에도 통하는지 애매할 때가 있어. 마닳은 그런 애매함을 최대한 없애주는 해설이 일품이야. 대신 설명이 많은 만큼 이 교재를 어떻게 활용할지 알아야 해. 저자가 이겨놓고 싸우는 법 플러스 지문을 읽는 법을 별도 판매하니까 이걸 꼭 사서 읽고 시키는 대로 교재를 활용하길 권해. 기출문제는 기존에 출제된 문제로 다음 수능을 준비하는 도구라면 예상문제는 변화될 수능 문제에 대비하기 위한 도구라 할 수 있지. 변화되는 수능에도 도움이 되지만 내신 대비에도 사용할 수 있어. 메가스터디 엔제는 고일 국어랑 수능 대비 예상문제집으로 나누어져 있어. 고일 국어는 내신 학평 완벽 대비라고 쓰여 있는데 내신은 학교 국어 시험 스타일이 다 달라서 내신에 적합하다고 장담할 수는 없겠지. 가급적 작년 내신 국어 문제 스타일을 확인한 뒤에 기출 변형 문제가 필요할 때 사도록 하자. 기출문제로 핵심 유형을 소개하고 예상 문제로 정복하는 구성이라 내신 대비가 아니더라도 한 번쯤은 풀어볼 만한 교재야. 지금 필수 고난도 문학은 고난도 예상 문제집이야. 고난도 예상 문제집 상당수가 해설이 만족스럽지 못한데 이 교재는 해설에 지문이 그대로 담겨 있고 첨삭까지 되어 있어. 한눈에 지문을 파악할 수 있으니 해설지를 보며 내가 제대로 알고 푼 건지 확인하기 편해. 복합, 갈래 위주로 고난도 문제를 구성하였고 지문마다 추천 문제 풀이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실전 연습하기에 좋은 구성이야. 블랙라벨 문학이랑 블랙라벨 수능 기출과 변형, 국어 고전문학, 고난도 작품이란 두 개의 교재가 있어. 너무 기니까 블랙라벨 문학이랑 블랙라벨 수기변이라고 불러볼게. 블랙라벨 문학은 고난도 내신 기출 변형 문제를 다루고 있고, 물론 고난도 수능 기출 변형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경찰대 사관학교 기출 변형도 있어. 내신 시험이 어려운 고등학교 내신 준비할 때 풀어보면 좋지. 블랙라벨 문학은 해설지에 표가 많은데 해설이 장황하지 않고 구분이 확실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개인적으로 블랙라벨 수기변 방식의 해설을 더 좋아해. 지금 필수 고난도 문학 소개할 때도 이야기했듯이 해설지에 첨삭으로 분석된 지문이 들어있어. 내가 생각한 정답의 근거가 맞는지 틀렸는지 눈을 왔다 갔다 하며 확인할 필요가 없지. 거기에 문제 출제 의도와 문제 접근 방법 등 해설에 신경을 많이 썼어. 고전문학 킬러 문항 기출과 변형 문제를 통해 국어 일 등급에 도전하는 학생에게 추천해. 이상으로 문학 교재 리뷰를 마칠게. 그럼 다음에 보도록 하자. 안녕.